안녕. 잠시만요, 여러분. 아... 오늘 일 잠깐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막 헤매할 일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좀 그래도 조금은 가쁜 모습으로 이렇게 얼굴 볼 일이 많이 없어서 잘 못 키고 있다가 오늘 마침 이렇게 한 김에 켰어요. 잠시만. 우야, 우야, 우야. 제 앞에서 이렇게 활짝 웃고 있어서 인사해. 양치, 응, 탈졌어요, 다시. 이차. 아니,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지금 내려가니까 지금 얘 지금 기분 너무 좋아. 아니야. 아니, 엄마 지금 방송 중이잖아. 조금만 기회를 줘. 얘가 어떠냐면요. 야. 어, 너 갑자기 안 웃는 척 봐봐. 계속 이러고 있었어. 방금, 방금 씩 웃는 거 봤지? 그러고 있다가 애가 카메라 딱 들이대니까 바로 싹! 어이가 없어가지고.
응. 오늘은 이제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왔어. 저녁은 아까 전에 점심 겸, 음, 점심 겸 그거 주셨었거든? 김밥을? 근데 내가 요즘에 막 스케줄 안 가니까 김밥이 <laughs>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방금 집에 오는 길에 남은 김밥 좀 몇 알 더 먹었어. 오늘 좀 복숭아 같아? 이거 무슨 립이지? 모르겠어. 오늘은 다른 메이크업 쌤이 해주셨는데, 오, 메이크업이 오늘은 조금 복숭아 복숭아 같아. 그래서 이것도 좋아. 컵 예뻐? 씨. 응. 이거 아오아 때 청아 언니한테 선물 받은 컵이야. 에스콰이어 좋아요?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가 이제 끝이다? 조금 적적하겠지? 그치, 양치야? <laughs> 강낭콩 세 개, 검은콩 세 개. 쟤 너무 웃기지? 난 쟤가 제일 웃겨.
아까 낮에 산책을 살짝 시켰거든요? 어, 양치가 오늘은 되게 좋아하더라고? 그래서 좀 이따 저녁엔 더 시원해질 것 같아서 해보려고요. 십 주년 다이아 보고 싶어요? 나도. 아! 어, 어, 이거 내가 확정은 아니어서 나 되게 뜻깊고 운명적인 일이 하나 있는데 내가 데뷔 뮤비를 홍콩에서 찍었잖아요. 첫 뮤비를. 다이아 첫 뮤직비디오가 배경이 홍콩이었거든요. 다들 알아요? 근데 제가 뭐 그 날짜는 아닌데 그 시기 어딘가에 그 주 뭐 그 어딘가에 홍콩을 갈 일이 생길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운명 같지? 그래서 좀, 어, 내가 뭐 때문인 건지는 한 다음 주 되면 <laughs> 얘기할게요. 여행은 아니에요. 그래서 좀 기분이 색다르더라고요. 아니야, 지금 나온 거 다 아니야.
그래서 좀 기분이 남다르다. 그것도 아니야. 에이, 어떻게 홍콩에서 모여. 그거 안 되지. 힘들지. 약간 좀 그래? 나 마지막 공항 룩이 이십삼 년이야? 벌써 그렇게 됐어? 그래, 내가 밀라노 가고 막 해외 화보 간 게 벌써 그 정도 됐나? 시간 빠르다. 이번에 만약 가게 되면 그 전에 미리 얘기는 할게요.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그래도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서 다행이다. 내가 조금 더 열심히 일을 해볼게. 나 저녁 뭐 먹지? 어, 챗로그, 챗로그는 조금만 더 기다려줘. <laughs> 내가 카메라를 오늘 보내. 사실 회사에서 내가 저저번 주에는 드렸어야 됐는데 한 주만, 한 주만, 아, 한 주만, 한 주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delay가 됐을 거야. 그래서 오늘 카메라를 드렸지 뭐야. 그래서 <laughs> 나오려면 이제, 이제부터 이제 카운트다운이니까 아, 아, 그 챗로그 발리 그런 거 아니가 어, 그 에스콰이어 약간 비하인드 스트? 근데 맞아, 해피비가 안 준 게 아니라 내가 안 준 거야.
그래서 아마 음, 이번에는 좀 내가 이 작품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 많이 못 찍었어. 주시긴 했었지만 확실히 이번 거는 그 십 부 봤어요, 다들? 일요일 거? 그 십 부 타이핑 해봐봐. 받아 적어봐봐. 그 대사 꽤 길다. <laughs> 그 꽤 길어. 나는 길다고 감히 얘기해. 길어. 근데 해야지. 그래서 좀 이런 거 저런 거 할 게 많아서 많이 못 찍었어. 많이 못 찍고 거의 이번에 찍은 것도 예전에는 좀 아기자기하게 뭐 이것저것 사부작사부작 했다면 지금은 그냥 켜놓고 되게 정적일 거야. 아마도. <laughs> 내 기억엔 그랬던 것 같아. 한 이, 삼월에 찍었으니까. 음. 그리고 내 휴대폰에 있던, 음, 스태프분들이 찍어줬던 나의 그들의 시야에 있는 내 모습. 근데 맨날 그냥 피고인은 피해자는 흉기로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랬던 당시에는 그랬고 왕복 사 차선 도로 어쩌고저쩌고 혼자 계속 그냥 이런 영상밖에 없어. 저기 멀리서 맨날 내가 표정은 멍 때리는데 눈은 맨날 굴리면서 해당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이랬고 그랬는데 불구하고 계속 이런 표정밖에 없어. 근데 아마 그런 영상들을 나중에 다 끝나고 스태프분들이 보내줬는데 너무 웃긴 거야. 뭐야, 내가 이러고 있었어? 해가지고 그거를 또 이제 보내드려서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드렸으니까 한, 한, 좀 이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? 아직 기억나는 대사? 아, 너무 많아. 이게 근데 이게, 이게 탁 이게 없어. 앞에 한 두, 두 그 문단만 하면은 나올 것 같은데? 나 수, 수어는 아직도 나와. 아직 외워져 있다고. 그리고 막 그런 거 막 단어는 확실히 아직 기억나. 엘로스 단로스 증후군. 여러 logical fallacy가 있었습니다. 전건부정의 오류, 매개념 부주연의 오류, 그리고 뭐가 있었죠? 네, 맞습니다. 그중 전건부정이 여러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데서 그런 거랑 사람들은 여러 가지 세계의 사랑을 해요. 이게 원래, 원래는 아, 이거 얘기해도 되나? 이건 대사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성애, 아니다. 이성애, 모성애, 부성애, 뭐 치사량, 이성애, 이성애, 부성애, 동성애, 모성애, 뭐 치사랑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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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. 그 초반에 하는 거. 근데 그게 원래 지문에는, 지문에는 천천히 하다가 점점 점점 빨라지는, 점점 랩처럼 빨라지는, 그래서 이성애, 무성애, 부성애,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하는 거였어. 그래서 리허설 땐 그렇게 했다가, 아, 리허설 땐가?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외워놨는데, 그랬는데 리허설 몇 번 하면서 내가 이제 버퍼링 걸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성애, 동성애, 모성애, 부성애, 치사랑, 형제애, 우정애, 동료애, 인류애, 자기애, 하나 더 있는데? 자기애. 아, 하나 더 있어. 잠깐. 이거를 내가 그냥 이성애, 동성애, 모성애, 부성애, 치사랑, 형제애, 우정애, 인류애, 자기애. 그리고 그 사랑으로 상처받 이렇게 그냥 이제 혼자 이렇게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한 적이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어? 한번 그렇게 해보면 안 돼요? 아, 아, 그래요? 이렇게 랩처럼 하지 말고 네. 네? 좋습니다. 해서 이제 그 씬은 어, 그렇게 탄생이 됐습니다. 조금 더 일부에는 효민이가 자기 생각에 빠져서 하는 그의 모먼트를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, 음, 이런 부분 좀 있어요. 약간 막 면접할 때도 이렇게 얘기하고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꽤나 대사가 길었던 거에 비해 또 하고 있더라. 근데 솔직히 십 분은 좀 길어요. 십 분 나중에 타이핑 한번 해봐봐. 타이핑하고 나중에 알려줘. 그 십 부 재판이 일 차 재판이 있고 최종 재판이 이렇게 있잖아. 그 같이 찍은 거거든, 이렇게. 그래서 그 일 부, 아, 첫 번째 재판이랑 최종 재판이랑 쭉 가야 됐던 거여가지고 그때 좀 머리가 좀 아팠지. 저 암기력 안 좋아해요. 암기력 안 좋고 진짜 노력하는 편. 진짜 펑펑 대화하듯이 외운 거예요? 음, 그것도 맞고, 그 그림 재판이 오 분가? 거기서도 효민이가 꽤 길어요. 근데 거기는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러지? 그 당사자 신문도 있고 하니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좀 있어서 그래도 있는데 그거 다 합치면 그래도 그것도 좀 많긴 했었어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그렇게 이제 재판하고 이런 게 처음이라서 친구한테 <laughs> 찍어서 보내. 불안한 거야. 찍어서 보낸 다음에 통화로 친구는 자기 직전이었어. 아, 뭐 해달라고 이러길래 내가 그 상대방 좀 좀 해줘. 그 나 제외한 모든 사람들 해주면 돼. 해서 스피커폰 해놓고 혼자 이렇게 썼어. 계속 하는 거야.
의사나 검사, 아, 아니, 아니. 이번에 해봤으니까 한 번만. 근데 진짜 좋은 역할이 있으면 난 의사도 해보고 싶고 검사도 해보고 싶어. 이게 또 새로운 걸 계속 해보고 싶어. 아니야. 나 그래도 하면서 끝나고 되게 뿌듯했어. 성장을 좀 한 느낌이었어. 그리고 내가 이 역할을 또 할 수 있었던 부분은, 음, 신입 변호사라는 그 사회초년생이라는 그게 있어서 내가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사실 그렇잖아. 응. 갑자기 내가 프로페셔널한, 갑자기 막 이미 재판 한 열 번 넘게 해본 그런 전문 변호사를 처음 했었더라면 약간 덜컥 많이 겁났을 텐데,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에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다들 오늘 저녁은 뭘 드실 건가요? 아, 예전에는 제가 한 드라마를 여러 번씩 또 보고 했는데 요즘에는 음, 안 그러려고. 그래서 본방 볼 때도 있고 심지어 안 볼 때도 있기는 해. 음, 음. 그리고 여러 번보다는 그래도 모니터는 하지, 당연히 하지. 근데 여러 번까지는 일부러 좀 안 하는 편이고, 어, 엽닭은 저도 안 먹어봤고요. 집에 닭갈비가 먹다 남은 게 있어서 그거 먹을까 고민 중. 안 돼요, 양치씨. 조용히 해요. 정말? 조립식 가족? 고마워. 나도 사실 작품을 꼽으라고 하면 조립식 가족 좋아해.
여러분, 다들 이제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고 다음에 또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올게요. 오랜만에 메이크업 한 김에 예쁜 모습으로 인사하러 오고 싶었어. 이번 주가 막방이지만 끝까지 재밌게 봐줘요. 캡처. 안녕.